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문은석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잠언 심화강해 44번째 시간으로 잠언 11장 9절로 15절의 말씀을 통하여 의인과 악인이 이웃에게 끼치는 상이한 영향과 또한 자세를 대조하며 의인의 삶을 추구할 것을 교훈하는 내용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세상 말을 하지 아니하고 가급적 예화를 하지 아니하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만 그대로 증거하겠습니다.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9절을 보겠습니다. 9절에 보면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같이 악인은 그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합니다. 악인의 입이란 거짓말을 말하고 의인은 행의인으로 옳은 행실을 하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순종하는 행의인으로 그가 가진 것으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을 보장받는다는 말씀이 본절에 나옵니다. 이러한 말씀은 칭의와 행위를 모르면 올바로 이해할 수가 없고, 그리고 구원의 3단계를 모르면 이런 구절을 올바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원의 3단계가 나옵니다. 첫째, 얻은 구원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면 얻은 구원이 나오고, 두 번째로는 이루는 구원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사도 바울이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래서 이루는 구원은 인격이 계속적으로 나날이 새로워지는 상태를 이루는 구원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이르는 구원인데 에이스 소테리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천국 안으로 쏙 들어가는 구원, 그래서 구원의 보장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조직신학적으로 구원의 보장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에는 악인을 사악한 자와 그리고 악인으로 나오는데, 사악하다라는 단어가 바로 바가드라는 단어로 이는 숨어서 행동하다라는 뜻을 지니며 주로 배반하다로 번역되는 단어가 바로 사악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거의 분사형으로 쓰여 눈에 띄지 않게 숨어서 악행을 저지르며 상대방의 신의를 저버리는 자를 가리켜 사악한 자다, 바가드, 그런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은 하네프라는 단어를 써서 이는 더럽다, 타락하다라는 뜻으로 타락하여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 더러운 자를 가리킵니다.
예레미야 2장 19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라고 정의를 내려주고 있고 말이에요. 이같이 본절은 악인들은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이웃들에게 말 한마디조차 격려하거나 위로되는 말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상처 주는 말을 하며 더 나아가 그들을 파멸에 이르게 할 정도로 치명적인 해를 가할 뿐이라고 단언을 합니다. 그의 어리석은 말 한마디로 자신만 아니라 그와 함께 있는 이웃과 공동체가 함께 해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본절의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또한 악인에 대한 지식을 말하고 있는데 결국 악인은 구원의 보장을 받을 수 없지만 행의인은 이웃을 행하여 유익을 끼치는 지식, 미래의 희망과 비전을 제시하는 지식, 현실 문제에 대한 방향 제시와 해답을 주는 지식, 삶의 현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지식, 적재, 적소, 적시에 활용되는 구체적인 지식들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런 지식은 스스로를 악인의 궤계에 빠뜨려 멸망케 하는 위험으로부터 건져줄 뿐만 아니라 이웃들이 이러한 위험에 빠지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함으로써 구원의 보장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절에서도 진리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진리 지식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이 제시하는 정로로 갈 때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떠나서는 당장 미혹을 받는다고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말씀하신답니다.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성경은 믿음에서 떠날 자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떠나면 당장 미혹을 받는다. 그래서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라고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여러분이 바른 진리와 함께하고 있다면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와도 절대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진리가 끄는 힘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반대로 악이 끄는 힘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진리를 붙잡고 사는 자가 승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절은 행의인과 악인 각각이 사회 공동체와 가지는 관계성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행의인의 형통과 악인의 패망이라는 상반된 요인이 공동체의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다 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에는 아직 일반적인 도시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나라 전체로 보는 견해도 있으나 솔로몬 시대에 활발하였던 대외 무역이나 국가적 번영을 생각할 때 이는 지지받을 수 없는 해석입니다. 따라서 이는 일반적인 도시 또는 군소성읍을 포괄하는 용어로 보는 것이 무난합니다. 여기 형통하면 투부라는 단어, 형통하면은 부유한, 번성한이라는 뜻과 함께 위대한, 탁월한, 선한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행의인이 되어야 형통하고 탁월하고 그런 자들 때문에 성읍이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행의인이 많은 교회는 늘 기쁘고 즐거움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justification, 칭의는 얻었습니다. 이제 행의롭다함을 받아 행의로운 자들이 되어 여러분의 교회에 나 때문에 늘 즐겁고 기쁨이 넘쳐나는 그러한 복받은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폭정이 물러가야 기쁨이 일어나고 악인들이 물러가야 기쁨이 넘쳐나게 됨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행의인들이 있으면 공동체의 기쁨 또한 밀착되어 있지만 악인들이 있으면 패망만이 있을 뿐입니다. 11절에 보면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본절에도 10절과 같이 공동체에 미치는 정직한 자와 악인의 영향력을 대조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상반절에는 정직한 자의 축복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본절의 축복은 상대방에게 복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내가 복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나도 복을 받고 상대방도 복을 받고 함께 복을 받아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얼마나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겠습니까? 이처럼 정직한 자의 축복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축복의 기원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그 성읍에 대한 그의 선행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즉 공동체에 대한 그의 적극적인 개입과 참여까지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직한 자의 축복의 결과 성읍이 진흥합니다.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진흥이라는 말이 교회에서도 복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있어야 교회가 진흥합니다. 발전합니다. 성장합니다. 그리고 질적인 아주 양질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진흥, 룸이라는 단어인데 오르다, 일어나다, 올리다, 높다, 높이다라는 뜻입니다.
즉 정직한 자의 축복의 결과로 성읍이 내실이 있게 되고 기강이 바로 서게 되며 끊임없이 발전하고 고양되는 양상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사를 보면 항상 교회의 발전과 성장은 정직한 자, 의로운 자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나은 사람의 축복의 결과가 교회에도 엄청난 파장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은 말씀의 사람, 주님의 사람, 축복의 사람들이 되어 내가 머무는 곳과 교회에 진흥을 가져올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직한 자의 축복의 결과 성읍은 진흥하지만 그 반대로 악인의 영향력은 성읍이 무너지게 됩니다. 본절에는 정직한 자의 축복과 대조적으로 사용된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근거 없는 비방과 중상모략과 악한 이간질, 불경건한 말, 소망을 빼앗는 불신의 말 등은 성읍을 무너뜨리게 한답니다. 여러분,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지요. 세우는 결과가 아니고 진흥의 결과가 아니고 무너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 도시의 멸망의 원인이 비단 외부로부터의 침략으로 인한 무력, 군사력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공동체 내에 있는 한 사람의 악인의 말에도 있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12절에 보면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라고 교훈해주고 있는데, 본절에서는 인간관계에 임하는 지혜 없는 자와 명철한 자의 대조적인 자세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본절에서 그 이웃을 멸시하는 자는 지혜 없는 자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멸시하나 라는 단어가 부즈라는 단어로 이는 정죄하다, 멸시하다 라는 뜻으로 교만과 악한 마음으로 이웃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철한 자는 잠잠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이웃을 멸시하는 자는 말과 몸짓과 표정과 행동으로 이웃을 향해 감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지만 명철한 자는 그들과 달리 극히 신중한 태도를 취합니다. 그는 이웃을 격려하거나 축복하는 말을 할지언정 평가하고 정죄하는 말들은 일단 미루어 놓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평가하는 것도 정평정가는 아니지 않습니까? 상대적인 평가지요. 하나님만이 정평정가를 내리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함부로 우리가 사람을 평가해서도 안 되고 함부로 정죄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난과 멸시하는 말을 앞세우지 않는답니다. 누가 말입니까? 명철한 자가 말입니다.
여기 잠잠하느니라는 이러한 표현을 미룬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같이 명철한 자는 남에게 말로 상처를 입히지 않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고, 얼마나 좋은 의지입니까? 또한 최종적인 판단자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분에게 맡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만 맡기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우리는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고 나에게 상처를 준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도 큰 맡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이 정확합니까? 하나님의 판단이 정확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본절은 함부로 말하지 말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반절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며 한담하는 자의 그릇됨을 지적하고 있는데, 여기 한담이라는 단어가 나킬이라는 단어로 한가하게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 원문의 의미는 장사를 하다, 무역을 하려고 돌아다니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 낙할에서 유래한 명사로서 상거래 시 자기 이익의 극대화를 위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남을 비방하고 이간시키며 헐뜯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쉽게 말하면 두 개의 혀를 가진 자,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자입니다. 솔로몬은 그들이 한 사람에게 이 말하고 다른 이에게는 저 말을 하여 사람들 사이를 이간하는 이중적 언어를 사용하여 범죄를 저지르는 사악한 자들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에 비해 마음이 신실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남의 비밀을 지켜주는 자입니다. 여기 신실한 자, 아만이란 단어로 분사형으로 쓰여서 그 영혼이 하나님에 의하여 견고하게 굳게 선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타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말들을 피하는 신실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런 자는 남의 비밀을 들춰내지 않고 꼭꼭 숨겨줍니다. 여기 숨기느니라 카사라는 단어로 마치 문을 닫듯이, 문을 폐쇄시키듯이, 감정을 억제하듯이, 사람을 감금하듯이 남의 비밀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마음속에 철통같이 가두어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카사, 즉 숨기느니라의 단어대로만 살아도 교회와 사회가 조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와 사회의 말썽이 무엇입니까? 알려서 도움이 되지 않는 남의 비밀을 지켜주지 않고 들춰내기 때문입니다. 14절에 보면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라고 교훈해주고 있는데, 나라를 굳건히 세우는 참 지혜와 지략은 오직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여기 지략, 타으불라, 지략은 견고하고 좋은 계획이나 충고, 현명한 권고를 의미합니다. 이는 불의한 자들의 궤사와는 달리 사람들을 흥하게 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지혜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참 지혜에 근거하여 나라의 정책을 결정하는 데 충고와 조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백성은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본절은 한 나라의 정책을 짜고 마스터 플랜을 계획하며 진행함에 있어서 이와 관련된 모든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은 하나님의 참지혜에 근거한 지략을 가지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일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나라의 정책을 주도하고 추진해 나아가는 정치 지도자들에게서 이런 지략을 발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성경 속의 지략을 가지고 정치를 하면 얼마나 백성들이 평안하겠습니까? 성경은 한 나라의 정치, 종교, 사회, 경제 지도자들이 성경의 지략을 가지고 하라고 그렇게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벗어난 모든 인간적인 꾀는 당시에는 나라를 유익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간다는 것이 성경이 주는 교훈입니다. 바벨탑이 된다는 것이지요. 처음에는 잘 싸는 것 같지만 얼마 가지 못해 와르르 무너지는 바벨탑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야 할 정치 지도자들, 정치인들이, 위정자들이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근거한 참된 지혜를 가지고 범사를 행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2절을 참조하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 속에서 나라와 민족을 바로 세울 참 지략을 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나라로 세움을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산적한 문제들, 아직도 곳곳에 남아있는 미움의 앙금들과 상처들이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느니라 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본절은 경솔함과 성급함은 끊임없는 지혜와 어려움을 불러 일으킨다는 교훈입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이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보증의 문제를 다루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이미 6장에서 다뤘잖아요. 보증 문제를 다루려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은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경솔함과 성급함을 버리지 않는다면 생각 없이 보증을 섰다가 순식간에 길바닥에 나는 것처럼 비참한 처지에 놓이고 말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는 많은 폐해와 비극이 알고 보면 경솔하고 성급한 생각에서 기인된 경우가 허다합니다. 과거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대표적인 재난들을 봐도 자연재해이기보다는 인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무엇보다 사려 깊은 생각과 판단을 지녀야 합니다. 이것이 후에는 웃을 수 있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보다 사려 깊은 생각과 판단을 내림으로 세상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살아가라고 잠언의 지혜가 그렇게도 많은 것입니다. 물론 잠언에서의 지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만 말이에요. 그분 안에 지혜가 있잖아요. 성령 안에 지혜가 있고 말씀 안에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 밖에, 주님 밖에, 성령 밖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각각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고 공동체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각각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각각에게 요구하시는 고유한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귀가 부른 사람도 세상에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줄여서 소명 그럽니다. 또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공통적으로 요구하시는 뜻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내적 성숙과 바른 삶의 자세입니다. 본문을 통하여 솔로몬은 우리에게 특별히 정직과 겸손, 성실과 의로움으로 꿋꿋이 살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나 때문에 가정이 잘 되고 교회가 잘 되고 이웃이 잘 되는 하나님의 지혜로 무장하는 자가 되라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할 존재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우리의 피난처시며 소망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직과 의로움, 성실과 정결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할렐루야.